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상한 미식가입니다. 오늘은 한국 맥주죠. 테라. 오늘 병으로 한번 사봤습니다. 병으로 산 이유가 이게 500ml인데 가격이 1680원입니다. 1680원인데 그 캔은 이게 500ml가 2000원입니다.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공병이 여기 보시면 130원입니다. 이거 반납하게 되면 또 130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네. 자, 오늘은 테라. 제가 한국 맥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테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잔에다가 회식할 때 많이 먹었었는데 오늘은 그냥 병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병으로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. 병으로 먹으면은 그 잔에다 먹으면은 되게 잘 넘어가요. 부드럽게, 너무 부드럽게 넘어가서 탄산을 많이 느낄 수가 없습니다. 없는데 이걸 병으로 자꾸 먹게 되면은 탄산도 많이 느껴지고 상당히 저는 저 개인적으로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좀 오래 먹고요. 병에다 먹게 되면은 금방금방 금방 따라 마셔가지고 보통 바에서 작업할 때, 바에서 술을 먹을 때 이 바텐더들이 잔에다 줘요. 왜냐면은 빨리 먹어야 돼서 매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바에 가시면은 절대로 잔에다 먹지 마시고 그냥 병으로 그냥 드세요. 병으로 드시면은 오래 먹고 좋습니다. 이렇게 짠 하고 이렇게. 그 미국 드라마 미드죠? 미드 보면은 항상 이렇게 뭐 버드와이저 이런 거 뭐 병으로 막 먹고 그러잖아요. 그죠? 아, 운동 후에 또 맥주 한잔 하니까 좋네요. 네, 안주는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안주 뭐 나초하고 빵이랑 뭐 많은데, 안주 먹으면은 또 배가 나와가지고, 자, 오늘은 맥주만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네요. 오랜만에 테라가 제가 국산 맥주 중에서는 제일 좋아합니다. 맛있어요. 확실히 잔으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맛있고 탄산이 많이 안 나와서 더 먹어서 그런지 트름이 좀 더 많이 나오네요. 자, 한국 맥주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사랑해 주시고, 수입 맥주도, 수입 맥주 병보다 여기 또 저렴하거든요. 웬만해서는 병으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병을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도 술 이야기 또 하면서 재미나게 한번 또 방송을 찍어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짠.